구글이 엔비디아 대항마로 본격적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직접 설계한 인공지능 연산용 칩 티피유가 오픈에이아이에 공급되며 엔비디아의 독주 체제에 균열이 생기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이십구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오픈에이아이는 최근 구글 티피유를 대여해 챗지피티를 구동하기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엔비디아의 최대 고객 중 하나로 꼽히는 오픈에이아이가 엔비디아 외의 칩을 사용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앞으로 구글과 엔비디아의 칩을 병행해 사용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구글의 에이아이 반도체 생태계 확대에 시동이 걸렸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구글의 티피유는 특정 에이아이 연산에 특화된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범용 지피유 기반의 엔비디아 칩과는 설계 철학 자체가 다릅니다. 특정 작업에 한해서는 구글 티피유가 전력 효율이나 처리 속도 면에서 더 뛰어난 성능을 낼 수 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업계는 오픈에이아이의 이번 결정이 구글 에이아이 반도체 사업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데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티피유는 구글 내부 서비스나 애플, 일부 에이아이 스타트업에만 국한돼 사용됐지만 이제 에이아이 생태계 핵심 기업이 고객으로 합류한 것입니다. 다만 구글과 오픈에이아이는 에이아이 서비스 시장에서 경쟁 관계이기도 하기 때문에 구글이 얼마나 많은 외부 고객을 확보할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또 엔비디아가 오랜 시간 구축해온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생태계가 훨씬 방대하다는 점도 변수로 꼽히고 있습니다. 티피유가 엔비디아의 지피유 생태계를 얼마나 위협할 수 있을지 에이아이 칩 시장의 판도가 변화할지 주목됩니다.